오늘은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누리는 삶은 그 마지막 번째 시간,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이다 라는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기독교인의 신앙의 그 묘미는 바로 생명의 맛을 보고 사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바로 내 안에 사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실제를 누리고 살아가는 생명의 경험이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영원전에 인간을 향해서 원하셨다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이었습니다. 생명의 주님이 우리 인간 안에 오셔서 인간과 함께 사시는 것, 그리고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즐거움과 기쁨을 누리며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의 환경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하나님과 함께 영생의 즐거움과 기쁨을 누리며 사는 것입니다. 이제 모든 것이 이루어졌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이 은혜와 복을 주시기를 원하셨지만 좀 인간의 범죄로 말미암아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 살게 되었죠. 그러나 인간을 긍휼히 여기신 그 하나님은 수많은 날 동안 인류의 역사를 주관하시고 이끄시면서 아들을 그리스도로 보내셔서 아들로 말미암아 생명의 은혜를 누리고 살 수 있는 그 영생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떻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인가를 저 보면서 자신의 정체성에 대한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세상에서 천국을 사는 진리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스도인은 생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 안에 모시고 사는 자를 가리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의 대속 사역을 감당하시고 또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바로 인간에게 이 영생의 놀라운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죄 가운데 멸망당해야 할 그 인간의 죄짐을 당신께서 짊어지시고 그 대속의 과정을 거쳐서 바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셔서 영생의 삶을 살도록 하시려 했다는 이 사실, 바로 복음을 받아들이고 믿은 자들을 성전 삼아서 오셔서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바로 그분 자신이 우리의 생명이 되어 주셨습니다. 이런 것을 바로 성령으로 거듭났다고 말하고 있죠. 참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될 것은 어떤 분들은 성령으로 거듭났다는 것을 방언을 말하고 예언을 말하면 성령으로 거듭났다는 이런 식으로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것은 확실히 복음을 듣고 그 복음을 알고 깨달아서 믿어야 성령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성령의 인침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있습니다. 복음을 알지 못하면 성령으로 거듭날 수가 없습니다. 어, 저 사람 방언도 말하는데요. 저 사람 예언도 하는데요. 기도하면 제깍제깍 응답받는데요. 속지 마십시오. 복음을 들어야 되고 그걸 듣고 깨달아 알아야 되고 믿어서 그 사실을 우리 주님께서 인정하셔서 인쳐 주실 때 내가 성령으로 거듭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은사만 나타나는 이런 일 때문에 성령으로 거듭났다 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인가요? 언젠가. 그때는 이 한국에 전쟁이 있다고 해서 어떤 분이 예언을 하면서 전쟁이 일어난다고, 이거 준비해라, 뭐 외국으로 나가야 된다. 나를 잘 아시는 어떤 목사님은 나를 사랑하셔서 목사님 잠깐 중국이나 다른 나라로 좀 나갔다 오시라는 그런 얘기를 하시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난 하나님으로부터 정작 받은 것이 없습니다. 그분의 말씀을 들은 일이 없습니다. 제 마음은 편안했고 참 그분의 은혜 가운데 참 그분 주신 감동과 은혜를 따라 살았는데 참 그 전쟁이 일어난다는 그런 것에 대한 확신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계속 메시지가 옵니다. 그러다가 내일이면 그분들이 말하는 전쟁이 일어나는 그날입니다. 다시 연락이 왔습니다. 목사님, 그러면은 내일 하루만이라도 나갔다 오시라고. 왜? 전쟁이 일어나니까. 거기 계시면 죽으니까. 당시 그런 일들 때문에 이 한국에서는 많은 분들이 응답을 받았다 해갖고 정말 그 목사님들이 그 성도들과 함께 뭐 캄보디아로, 태국으로, 필리핀으로 나가신 이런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제 가까이 있는 이곳에도 보니까 좀 어떤 교회에서 한, 한 사십 명, 오십 명 되신 분들이 돈들 만들어서 다 나갔다고 합니다. 문제가 많이 일어났어요. 제가 아는 그 사모님은 그때 그 캄보디아에 잠시 그 딸 때문에 가 있었는데 자기 그 위층에 있는 분들이 경상도 어디에 있는 분들인데 전쟁이 일어난다고 해서 그분들이 왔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시더랍니다. 그래서 제가 아, 그분들은 뭐 기도도 그렇게 안 하시나 보죠? 라고 얘기를 하니까 목사님 무슨 소리 하세요? 그분들은 기도하면 즉각즉각 응답받는 사람들이라고, 뭐 투시은사도 있고 응답 즉각즉각 받는 참 그런 사람들이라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깨닫는 것이 바로 뭐냐? 복음을 내가 확실히 듣고 알아야 돼. 그래서 믿을 그, 그, 그 사실을 믿을 때 성령께서 인쳐서 나를 거듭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태어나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인간 안에 오셔서 함께 사신다는 것은 이건 감추어진 비밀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인간 안에 오셔서 함께 사실 수가 있습니까? 이것은 도무지 우리 인간의 지혜와 머리로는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이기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믿는 성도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췄던 이 일들이 바로 너희에게 나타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흠으로 감췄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어떻게 풍성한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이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으로 새롭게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고요. 이것은 내 안에 그리스도를 모시고 살아가 사는 참 이 놀라운 사건이 내 안에 이루어졌다는 말이고요. 바로 그리스도와 생명으로 하나 돼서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사는 자가 되었다는 말이기도 하고요. 바로 그리스도께서 공급하시는 생수와 생명을 먹고 마시는 새 언약의 일꾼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이러한 자를 바로 성도라고 얘기하고 이러한 분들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철저히 자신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그분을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자신 안에 계신 그리스도에 의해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교회에 다닌다고 해서 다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종교 행위를 잘한다고 해서 모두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저번 새벽기도 열심히 하고요. 주일성수 열심히 잘하고요. 전도도 잘하고요. 봉사도 잘하고요. 얼마나 똑부러지게 열심히 신앙생활 잘하는지 몰라요. 이렇다고 해서 그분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나타나는 그런 현상이 바로 그런 증거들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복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거듭나 하나님의 생명으로 태어난 자를 가리키고 있고요. 그리스도를 자신 안에 모시고 사는 자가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은 자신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에 의해서 사는 자이며 성령의 가르침과 인도하심을 따라서 주의 영광을 보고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사는 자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오로지 성령을 좇아 살도록 해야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사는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사는 것은 성령으로 자신 안에 사시는 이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사는 것이며, 그리스도를 목자로 나는 그분의 양으로서 바로 그분께서 공급하시는 생수와 생명을 먹고 마시는 이런 관계가 이루어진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주님의 양이라면 목자의 음성을 들어야 하고요. 이 음성을 듣고 사는 것이 바로 영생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제가 읽어드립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저희를 알며 저희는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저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이요 또 저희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우리 그리스도인이 분명하게 깨달아야 할 것은 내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는 말씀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바로 무슨 말이냐? 바로 생명을 공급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말입니다. 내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는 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기록된 성경 안에서 말씀하셔서 생명을 공급하셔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며 하나님의 뜻대로 내 안에 사시는 주님을 보여주고 나타내며 살도록 인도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이 깨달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삶의 주인은 자신이 아니라 바로 자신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아주 확실하게 깨닫고 인정하고 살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 내 삶의 현장에서 자신의 죽음을 고백하고 시인하며 자신을 부인해야 합니다. 자신의 죽음을 인정하고 그리스도께 자신을 맡길 때 그리스도의 생명, 곧 예수의 생명이 자신의 육체에 나타나게 됩니다. 이 사실을 바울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 절로 십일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 주인 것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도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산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기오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나타나게 하려 함이니라. 바울 자신도 자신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에 의해서 인정받고 그분께 발견되어지기를 위해서 그동안 자신이 그렇게 쌓아나왔던 경험과 그 지식과 다른 분들에게 추앙을 받았던 그 인기와 종교적 열정, 출세, 이 모든 것들을 바로 배설물처럼 여겼습니다. 그러며 도리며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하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매 순간마다 성령께 자신을 쳐서 복종시켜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생명을 위한 수고에 힘썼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십자가를 통과한 자입니다. 이 말은 자신의 죽음을 확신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죽음을 아는 자는 더 이상 삶의 모든 권리를 자신이 주장하지 않고 자신 안에 사시는 주님께 온전히 맡기고 내어드립니다. 이런 자는 매 상황과 일들 속에서 주님을 인정하고 그분께 맡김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고 누리고 살게 됩니다. 왜 자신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를 생명으로 경험하고 살지 못하는 것입니까? 머리로는 아는데 가슴으로 와닿지 않습니다. 지식으로는 모든 것을 깨닫고 알고 있는데 가슴으로 와닿지 않기 때문에 생명의 맛을 보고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위에는 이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들에게는 그리스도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는 증거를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런 분들이 깨달아야 할 것은 나는 지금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은 가르침과 깨달음을 갖지 못했다는 것을 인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말만 듣고 가르침을 받아서 머리로는 알고 있는 것이지 정작 성령의 가르침을 받지 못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의 은혜를 누리고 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가르침은 그 시대 그 사건 속에서 역사하셨던 주님의 마음을 보게 하십니다.
특별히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당신 혼자 달리신 것이 아니라 나도 함께 달렸다는 것을 보고 알게 하셔서 주께서 행하신 모든 일들을 감격과 눈물 속에서 받아들이도록 하고 있습니다. 나 같은 것을 위해서 주께서 이렇게 하지 않는다면 내 옛사람을 처리할 수 없고 영생의 삶을 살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나와 함께 달리셔서 내 옛사람을 죽이셔서 무덤에 장사 지내버리고 새로운 생명, 바로 하나님의 생명을 주어서 영원전에 계획하셨던 그 영생을 허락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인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러한 죽음을 당하셨다는 것을 성경으로 말미암아 생명으로 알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생명으로 할 때 그야말로 영혼의 큰 놀라운 감격과 기쁨 속에서 눈물이 터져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모두 알고 있다는 것, 나 다 경험해봤다, 나는 아직까지 그렇게 살아왔다, 바로 이것이 문제입니다. 그렇다면 모든 것을 다 알고 있고 경험해봤고 그렇게 살아온 당신에게 왜 그리스도의 성품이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까? 왜 이렇게 고집이 셉니까? 왜 순간순간 자기 주장이 강합니까? 왜 다른 사람과 하나가 되지를 못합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을 왜 그럼 듣지를 못하시는 것입니까? 왜 살아계신 그분의 실제, 그분의 은혜를 현재 누리고 살지 못하는 것입니까? 그리스도는 매 순간 삶 속에서 자신이 앞서가지 않으며 경건의 연습을 통해서 그리스도께 모든 것을 맡기고 삽니다. 그리스도인은 삶 속에서 그리스도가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사실을 누구보다 절실하게 깨닫습니다. 자신 안에서 일어나는 그 생각들, 주변에서 일어나는 갖가지 상황들, 그런 가운데 수시로 올라오는 옛사람의 감정들, 얼마든지 육체의 속에 자신을 드릴 수 있는 이런 일들이 다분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을 알기 때문에 나는 주님이 한순간도 붙잡아 주시지 않는다면 나는 살 수가 없다는 것을 절실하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기도와 경건의 연습을 게을리할 수 없습니다. 육체 가운데 사는 동안 육체라는 공간은 원수 마귀가 얼마든지 틈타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이 기도는 성령의 가르침과 인도함을 받기 가장 좋은 수단으로 우리 기도에 힘써야 성령과 동역하는데 한결 수월해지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영적 분별을 통해서 마귀의 어떤 생각이나 어떤 그런 것에 자신을 들이지 않고 도리어 주님의 생명 안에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주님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에 힘써야 되고 또 항상 주님과 교제를 위해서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인도함을 받도록 해야 합니다. 길을 걸어가면서도, 가정에서 설거지를 하면서도, 내가 정말 그 어떤 일을 하면서도 무시로 성령 안에서 그분으로 말미암아 참 기도로 주님과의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는 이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에베소 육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표준 새번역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온갖 기도와 간구로 언제나 성령 안에서 기도하십시오. 이것을 위하여 늘 깨어서 끝까지 참으면서 모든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십시오. 또 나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내가 입을 열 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셔서 담대하게 복음의 비밀을 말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십시오. 그리스도인은 모든 상황과 일들 속에서 항상 주님을 의지합니다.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하나하나 주님께 아뢰며 주님이 일하시도록 드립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공의로움에 자신을 맡기고 살아갑니다. 이런 분들에게 나타나는 현상은 바로 평안과 안식입니다. 하나님 나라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십칠 절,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우리 주님은 당신과 함께 당신의 은혜로 이 땅에서 바로 하나님 나라가 되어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당신과의 친밀한 교제를 이루는 것입니다. 생명으로 주님을 경험하고 주님과 함께 사는 은혜로운 경험을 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진정 주님과 동행하는 참 이런 분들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생각과 마음으로 사는 자이며 주님의 아름, 주님과의 그 아름다운 교제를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마음속 깊이 깨닫고 감사함으로 살아갑니다. 그리스도인에게서 가장 큰 행복이 있다면 자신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를 매순간 경험하고 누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렇게 살기를 원하셔서 우리를 부르시고 계십니다. 내 사랑, 내 기뻐하는 누구누구야, 나와 함께 가자.
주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어 사는 참 이런 분들은 내 삶 속에서 바로 이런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살게 됩니다. 머리로만 가지 말고 입으로만 가지 말고 확실히 그분을 알고 그분의 실제를 경험한 가운데 그분과 동역하는 생명의 맛을 보고 믿음으로 가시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내 삶의 주인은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은 나의 주인입니다. 여러분 왜 주여 주여 하십니까? 그분이 나의 주인이기 때문에 주여 주여 하는 것입니다. 이제는 온전한 깨달음 속에서 자신을 내려놓고 내 안에 사시는 주님을 인정하고 그분과 함께 가십시오. 그분의 인도함을 받으십시오. 그분을 목자로 사십시오. 이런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축복의 삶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할렐루야.